아이고 그릇 다 깨겠네 깨겠어.
먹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고 이게 뭐야 뭐야.
아 그럼 먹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지. 이거 몰랐어? 어?
아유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그냥.
너 왜 지금서 내가 나가든가 해야지.
네가 왜 나가? 나가려면 내가 나가야지. 아유 진짜 짜증나.
나가 나가.
아유 정말. 야, 나 나간다.
여봐.
왜 왜 왜 왜 왜 왜? 나간다는데 왜 불러?
오늘 저기 결혼기념일이잖아. 어? 그리고 밖에 저기 날도 추운데 그냥 가지 말고 이거 하고 가. 이렇게.
아니 뭐 결혼기념일 알았어?
아 당연히 알고 있지.
근데 이건 뭐야?
일반 목도리가 아니라 전자파 없는 저기 발열 목도리야.
응?
그래서 여기 버튼 있지?
응.
버튼을 꾹 누르면은 이게 빨간색이야. 이건 제일 뜨거운 거 파란색, 초록색 이렇게 해서 온도 조절하는 거야.
아이씨.
이거만 딱 있으면은 에베레스트도 갈 수 있단 말이야.
아니 근데 색상이 별로 안 이쁘잖아.
내 이럴 줄 알고 내가 다섯 가지 색상 내가 다 사왔지 내가.
어머나, 나 진짜.
어?